이거 이쁘죠? 이거 reactive는 발랐는데 일단 발라볼까요? 내가 인챈트 그거 샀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Reactive를 먼저 바르면 안 됐어. 어, 마법에서 인챈트에서 이걸 넣고 메베 가루를 넣고 메베 가루 <laughs> 그 다음에 버스트 파이터 이걸 발라야 되거든요. 이게 백만 원짜리거든요. 근데 근데 이 스크롤을 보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Reactive는 만 원짜리니까. 그러다 터지면 어떡해. 너무 슬프겠다. 하지만 한 벌 그걸 만들기 위해서 백만 원짜리라서 안 돼.
상여자는 스크롤
아, 제발요! 붙었죠?
너네님?
몇 랭? 육 랭크.
카피.
까비?
오, 축하 축하.
그러면 이, 이게 이제 한 벌짜리 폭발 저항 의상이 됐습니다.
오, 축하 축하. 오, 축하 축하.
여기에 폭발 저항 삼, 오 붙었고 이 붙었으니까 딱 십이죠? 이거 입으면 바로 폭저 뜨죠? 이거 이제 삼백만 원에 팔리죠? 올려볼까 얼만지? 삼백만 원! 하지만 이걸 오늘, 오늘의 포인트 상점 아이템으로 하, 하겠습니다. 방어력과 보호도 오랑 사, 내구도도 이십육이 붙은 짱짱템입니다.
오.
이거 포인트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입으면 폭발 저항이 됩니다.
포인트 상점.
어디 맞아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오 보여주세요로.
폭발이 아니 이거는 장비템이니까 어차피 의장 밑에 입잖아요, 선생님. 꼭 밖에 입은 거 보여드려야 됩니까? 이겁니다. 밖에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전면전?
간 좋은 장비다.
전면전이요?
구매.
전면전이 뭐지?
아우, 귀여워.
그림자인가? 구매? 아, 그 포인트를 쓰셔야 구매가 되거든요, 선생님.
저세 찾고 있었는데 역기형인가봐요.
아, 그래요? 남캐옷 있습니다.
구매후 일만 포인트.
여기다가 이거 바르, 바르기 성공하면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전 그 사십 웨이브 디펜스하는 그겁니다.
아, 아, 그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우별로 보내주세요.
이것만 바르고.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증표 상품.
아르메니아로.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여기 reactive 불, 받쳐, 불, 바, 박혀 있거든요?
율동옷.
유통옷. 오케이. 아, 버스트에 두 개 사기 잘했다. 스크롤 보고 갑니다.
디디그.
갑니다. 붙으면은 바로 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만 포인트 있으십니까? 간다! 제발 붙어주세요! 아이, 킹 맞쥬? 괜찮습니다. 이거 있습니다. <laughs> 한 번에 더 기회가 남았다.
킹받쥬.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만포인트 썼습니다.
아, 네. 잠시만요.
킹 맞쥬?
티티그. 대실패 디디그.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디디그.
금방 만듭니다, 선생님. 이 진짜 완전 금방 만듭니다, 선생님. 제가 또 천옷, 천옷 마스터 아니겠습니까?
아까워요 스타뷰.
이거 재료도 엄청 싼 거 들어가요. 따라라라라. 봐봐요.
저거 핸드크래프트로 새로 생긴 마법가루로 하는 건 확률 높지 않나요?
아, 그 새로 생긴 마법가루 핸디크래프트로 만들 수 있나요? 나는 그거 안, 안 찾아봤었어요. 아, 옷 이것도 안 입고. 이런. 프로의 자질이가 없구만.
참고로 지금 고가체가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고가? 오, 그걸로 에르그 나셔야죠.
고가 사십육 장, 체가 삼십육 장.
자, 이렇게.
이번에 새로 생긴 마법가루가 고마가보다 살짝 아래에요.
아, 고마가보다 살짝 아래에요?
고사하죠. 조화의 마법가루 일 점 사 배.
아하.
제로로 키키우. 고마가 일 점 오 배.
그럼 고마가가 더 좋은 거네. 고마가 이거 이벤트로 준 건데, 그냥. 어디 보자.
근데 만들기가 쉬움.
어디 보자. 오사 붙었고요. 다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딱 그 초보들한테 주기 좋은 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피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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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어.
제가 만들 때 힘들지 않고 재료도 킹만 하고, 인챈트도 백만 원짜리면은 킹만 하고, 어디 내겠다. 갑니다! 아, 제발 붙어주세요! 아, 나이스! 아! 아! 다시 붙여야 됩니다. 아, 킹 맞쥬? 일 붙었어. 일 붙으면 안 되거든요. 뭐 이런 개똥 같은 경우가, 아, 아닙니다. 하나 더,
킹 맞쥬?
하나 더 없네. 제가 하나 더 해서 만들어드리죠. 스크롤. 아니, 인챈트.
전미던가? 버스, 버스트, 파이터. 어, 라스트 딱 한 장이 있네. Good. 가자구.
근데 만포 쓰면
네.
보통 뭐 만들어주셔요? 내구도를 확인해보는 습관을 가집시다.
아, 내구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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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 맞다. 이 멍청한.
만 포인트는 있는데 왜 사용이 안 되진?
아, 그거요? 제가 그 방송에 한, 한, 한 번만 되게 해가지고. 아싸! 풀로 붙었어요. 나이스. 이제 여기다 reactive만 바르면 됩니다. I have reactive. You wanna be the reactive.
와.
I'm a reactive. 이건 장비 보호로 해가지고. 아, 사십팔 퍼센트네. 마법가루. 잠깐만. 여기서 주던가? 어디서 주던데 마법가루?
밑장 안 해도 되지 않나요?
아? 아? 어, 밑장 안 해도 돼요. 고마가 하나, 한, 하나 사오겠습니다. 고대의 마법가루. 어제 엄청 비쌌는데 또 엄청 싸졌네. 어제 막 십만 원 넘었었어요. 십, 십사만 원인가? 그래가지고 뭐야! 이랬는데. 자, 해봅시다. 고마가. 고마가라는 뜻이죠. 한 번에 붙어라. 고마가고.
고마가.
고마가고 한 번에 붙어라. 아, 한 번에 붙어주세요. 아, 한 번에, 아싸. 아, 수치 삼진과 실화냐? 아, 죄송합니다. 다시 붙으겠습니다. 왜 계속 오 붙다가 왜, 하, 왜 삼 붙어?
영롱한 띠롱소리.
잠깐만. 삼하고 오 더해지 안 돼. 오 붙어야 돼. 이거는 만 원밖에 안 합니다. reactive는. 아, 너무 기다리시는데? 어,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금방 하겠습니다. 어, 오천 원밖에 안 해. 더 싸졌어. 실화냐? 이건 많이 사놔도 내가 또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텀을 둬야 경고창이 뜨지 않는다고.
일부러 만들어주시니까 황송해서.
아, 무슨 황송입니다. 아유, 황송입니까? <laughs> 황송입니다. 아, 마법가루. 오케이.
Good! 난, 네, 황소입니다.
황소입니까?
음무. 음무. 이건 다 음모입니다. 아, 동, 동백나무 바를 뻔.
호입니다. Question mark.
네. <laughs> 네.
음모론자시네요.
아, 붙어주세요. 오로 붙어주세요.
Question mark.
오로, 아싸. 이렇게 폭저셋을 완성했습니다. 한 벌로 되는 거. 오케이. 잠깐만. 그럼 포인트도 다시
와.
이거 완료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더 할 수 있거든요.
와.
와우. 와우. 편집. 오늘 두 번으로 일단, 아, 이거 제한 일단.
이거 입고 그림자 세계에 챔피언 들어가면 정말 편하겠다.
그쵸. 그 세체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만 포인트 써보시겠습니까, 선생님? 염색은 알아서. 오케이, 됐다. 어디로 오십니까? 그, 거기로 와주십시오. 그, 전면전 있는 곳이 어디지?
몇 채널이셔요?
저 십, 십, 십오 채널입니다.